찬이 뭐해요?
어,
찬이 뭐 하고 있어요?
어, 예,
응 하고 있어요.
어,
우리 찬이 오늘 성공했다, 그치? 찬이 지금 손에는 뭐가 가지고 있어요?
어,
응?
어, 어,
그게 뭐야?
예, 아,
그것도 응아야? 어? 숫자 놀이 하고 있었어?
어,
숫자 놀이 하고 있었어요?
어,
찬이, 그 변기 앉아가지고 응아 할 때 찬이 일어나면 돼, 안 돼?
어,
일어나면 안 된다, 그치? 응아 다 할 동안 변기에 일어나면 안 돼요. 어? 또 일어났어?
어,
거기 응아 묻는데 그럼? 일어났다 앉으면?
음,
일어나지 마세요. 그럼 어떻게 대답하지?
예,
응애응애. 일어나지 마세요 하면?
네, 엄마.
네, 엄마. 아이, 착하네. <laughs>
네, 엄마.
찬이 응아 다 했어?
어?
다 했어 이제? 응아 더 나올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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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엄마.
더 앉아 있을 거야? 어, 그래 더 앉아 있어.
응,
찬이 이제 응아 다 하면 응아 얼마나 쌌는지 한번 보자.
어, 응.
알았지?
난 찬이 응가보기 싫어.
어, 가인 안 봐도 돼. 냄새나. 찬이 그게 뭐야?
응, 예.
찬이 이제 다 했어요? 응. 그러면 이제 일어나서 응아 얼마나 쌌는지 볼까?
어,
응아 닦고?
어,
그래, 일어나봐. 조심스럽게 일어나봐. 옳지. 아, 응아 엄청나게 많이 싸버렸네. 어? 우와, 이거. 찬이 응아 닦자, 이제 엉덩이.
어?
우와. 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엄마 닦아줘.